지금 보시는 문장이 오늘의 주제를 다룰 문장이 되겠습니다. 잠시 화면을 멈추시고 여러분들이 먼저 해석과 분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문장 보시겠습니다. 다음 문장 보시기 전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컴마가 오게 되면 그 뒤에는 반드시 등위 접속사가 있든지 아니면 관계사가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컴마가 오게 되면 그 뒤에 문장은 삽입 아니면 계속적인 용법의 문장이라는 것도 생각을 또 하셔야 되겠고, 또 만일 삽입이라면 그것은 동격 아니면 독립부사나 독립부사구 또는 독립부사절이라는 거, 그거를 꼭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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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 등위 접속사 관계사, 삽입 계속적인 용법, 삽입이라면 동격 독립부사, 이렇게 꼭 기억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그것과 관련된 문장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처음에 또 이와 같이 독립부사구가 와 있죠. 그래서 2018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원래 컴마를 있어야 되는데 때나 장소를 나타낼 경우에는 이제 이게 이제 그 독립부사구라는 걸 알기 때문에 컴마를 찍지 않는 그러한 경우가 이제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생략이라고 하는 것은 상호간에 오해 소지가 없고 정확하게 의미만 전달된다면 굳이 쓸 필요가 없으니까 생략하자. 그래서 생략이라는 것이 생겨나는 것이지, 이게 뭐 어떤 특별한 어떤 법칙에 의해서 생략이 일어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생략이라고 하는 것은 상호 간에 알고 있는 것 또는 앞에 있는 내용이 있었는데 그걸 꼭 굳이 표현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거는 생략을 하자 해서 또 생략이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생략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2018년에 roughly 하니까 이제 대략 뭐 30만 명이 되겠죠. 30만 명. 그런데 이 30만 명 뒤에 이와 같이 전치사 구가 왔어요. 그래서 over부터 65까지. 이게 이제 형용사 구가 되겠는데요. 이와 같이 명사 뒤에 전치사 구가 왔는데 이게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다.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은 주격관계대명사가 생략된 분사 구문으로 한정적인 용법의 분사 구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한정적이란 말은 수식을 해준다 이런 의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who부터 여기 65까지가 앞에 있는 선행사인 people을 꾸며주는 그런 문장이기 때문에 한정적인 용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계속적인 용법이 1, 2, 3 이렇게 돼 있는데, 계속적인 용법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 있는 문장을 꾸며주는 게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대로 등위 접속사가 있고 또 다른 하나의 문장이 또 연결돼 있다 또는 계속적으로 또 온다. 그래서 그걸 계속적인 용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게 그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인 용법이 있는 것이 아니라 원래 계속적인 용법에서 관계대명사가 대신 쓰였기 때문에 계속적인 용법의 관계대명사다 이렇게 부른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사람들을 받는 주격관계대명사 who가 있었는데 이 주격관계대명사 who를 생략을 하게 되면 분사 구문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기억을 이제 꼭 하셔야 되겠죠. 주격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되면 분사 구문이 된다. 그래서 who가 생략이 되니까 여기서 이제 본동사가 were가 있었는데 이 were를 being으로 고친 거죠. 그런데 being은 또 생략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being은 생략이 된 것이다. 자, 그런데 만약에 다른 동사가 있다면 생략을 할 수가 없겠죠. 왜냐하면 다른 동사는 어떤 동사가 있을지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이 그냥 우리가 알 수 있는 동사, 그런 것을 이제 우리가 생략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be동사가 있었겠구나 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거를 생략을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만일에 여기에 be동사가 아닌 딴 게 있다 그러면 그때는 생략을 할 수가 없겠죠. 자, 그래서 나이가 그러니까 65세의 나이 이상, 그러니까 65세 이상의 대략적으로 한 30만 명 정도가 이렇게 되는 것이죠. died, 죽었습니다. 또는 사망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전치사 as가 왔는데요. 여기서부터 여기 컴마 앞에 heat까지가 이제 부사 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extreme heat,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폭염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뭐 극도의 열 이렇게 하지 말고요. 그래서 폭염의 결과로서 이제 사망하였다. 그러니까 폭염 때문에 사망하였습니다. 이렇게 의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컴마가 와 있죠. 자, 그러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등위 접속사가 오든지 아니면 관계사가 와야 되겠습니다. 일단 등위 접속사를 먼저 생각을 해보고, 등위 접속사라는 얘기는 앞에 문장과 연결돼서 또 다른 문장이 왔다라는 얘기고, 그게 아니라 그냥 바로 등위 접속사는 쓰지 못하고 관계사가 왔다 그러면 그거는 삽입에 있어서 앞에 어떠한 명사를 또는 앞에 어떤 내용을 수식을 해주는 삽입 동격이 아니겠느냐, 이걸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는 앞에 이제 전체 내용인데 and 그리고 it, 여기서 이제 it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앞에 이 전체 내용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주로 인도와 중국에서 있었다. 그러니까 이러한 것이 인도와 중국에서 이제 발생이 되었다 이거죠. 그래서 이랬는데 이랬다. 그러니까 이제 계속적인 용법으로 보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거를 and it을 이제 이와 같이 which로 쓸 수 있죠. 그래서 이 which는 계속적인 용법의 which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즉 계속적인 용법의 문장이 왔는데 거기에서 등위 접속사와 앞문장 전체를 받는 it, 이것을 대신해서 간단히 which로 표현을 하자 해서 이와 같이 which를 쓰게 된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and it을 생략을 해서 was가 being이 돼서 being은 또 생략 가능 하니까 이와 같이 부사 구만 남게 된 것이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and it을 which로 대신할 수 있죠. 그래서 이 which를 생략을 하니까 역시 또 마찬가지로 주격관계대명사 생략해서 was가 being이 돼서 또 being은 생략, 이렇게 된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 and it에서 무엇이 생략이 돼서 분사 구문이 된 거냐 골라보세요 하게 되면 and냐 it이냐, 이걸 이제 고민해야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는 등위 접속사가 생략이 됐기 때문에 분사 구문이 된 것이다. 꼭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분사 구문이 되는 경우를 또 한 가지 배우게 됐죠. 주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되면 분사 구문이 된다. 그 다음에 등위 접속사가 생략이 되면 또 분사 구문이 된다 라는 거 이제 또 한 가지를 여러분들이 배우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한 가지는 부사절에서 부사절의 접속사가 생략이 되는 경우, 그럴 때도 분사 구문이 됩니다. 자, 그런데 주의할 것이 부사절에서 부사절의 접속사는 생략을 하지 않고 주절의 주어가 같을 경우 그 주어를 생략을 함으로써 분사 구문이 되는 경우도 있다라는 점, 그건 좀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부사절에서는 물론 접속사가 생략이 안 되고 그 부사절의 주어가 생략이 돼서 분사 구문이 되는 경우에 있지만 결국에는 공통적인 것은 접속사가 생략이 되면 분사 구문이 된다라는 거, 그걸 꼭 기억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여기 지금 또 이제 컴마가 왔습니다. 그래서 또 말씀드린 대로 등위 접속사. 그래서 여기에서 it은 요 문장이었었죠. 즉 in부터 요 heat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and가 오고 여기 it이라고 하는 것은 또 이제 요 China까지 포함이 되는 거예요. 즉 in부터 이제 여기까지가 되는 거죠. 이 전체 문장이죠. 그래서 그 내용은 이제 이게 보어가 되는데 여기 and라고 하는 등위 접속사와 또 이 앞에 전체를 받는 it, 이것을 이제 which로 대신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똑같습니다. 앞의 경우와. 그래서 and it을 생략을 해서 was가 being이 되거나 또는 주격관계대명사 which를 생략을 해서 was가 being이 돼서 이와 같이 보어만 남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것은 increase는 이거는 동사가 아니라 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2000년 이래로 또는 2000년 이후 54%의 증가만 있었다. 이렇게 또는 증가가 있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또 컴마가 왔죠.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등위 접속사나 아니면 관계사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일단 여기 it이라고 하는 것은 또 여기까지 또 전체 문장이 되는 거예요. 즉 in부터 이제 여기까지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조금씩 더 내용이 늘어나죠. 그래서 이 전체의 내용은 to 이하의 accorded 따른 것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말에 또는 이거의 말에 따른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요 and it을 또 대신 which를 써서 이와 같이 표현할 수도 있고 또 이 and it을 생략을 하거나 또는 이 which를 생략을 하니까 이와 같이 accorded가 according으로 돼서 분사 구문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그냥 보통은 우리말로 해석을 할 때 이러한 것에 따르면 이렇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죠. 근데 원래는 이러한 경우라고 여러분들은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독립부사구라고 표현들을 많이 하는데 원래는 이런 경우다. 만일에 이것이 맨 앞에 와가지고 according to 그러면은 그건 뭐 독립부사구라고 얘기도 할 수 있겠지만 그것도 엄밀히 얘기하면 독립부사구가 아니라 it accorded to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that 이하 이렇게 돼가지고 It이라고 하는 가주어, 그 다음에 that 이하 진주어인데 it을 생략을 하니까 이와 같이 분사 구문이 되고 that이라는 것은 이제 진주어를 이끄는 그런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인데 그 that도 같이 생략이 되면서 that 안에 있는 내용이 주절이 되는 그러한 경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걸 독립부사구라고 하지만 원래는 이러한 경우에서 분사 구문이 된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좀 더 고급 영어를 할 수 있는 데 있어서 여러 좀 복잡한 문장들 그런 것들을 쉽게 여러분들이 분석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다음 문장 보시겠습니다. 지금 이 문장은 unlike라고 하는 전치사 이끄는 독립부사구가 와 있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목적어 one, 그 다음에 등위접속사, 목적어 to, 그 다음에 형용사 구, 이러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해석을 해보면 폭풍과 그리고 이제 flood 해서 홍수죠. 그래서 폭풍과 홍수와는 다르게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여기 컴마가 없다라는 걸 좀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컴마가 있다면 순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되는 것이지만 컴마가 없다면 하나 또는 동시라는 의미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거와 이거와는 다르게 이렇게 되는 것이죠. Heat, 여기서 heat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더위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더위는 does not lead to 해서 lead to 하게 되면 야기시키다, 발생시키다 이런 의미의 숙어가 되겠죠. 그래서 주의하실 것은 여기에 to는 lead와 함께 하는, 즉 이 lead라는 동사와 함께 다니는 그러한 전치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to를 또 혹시 이 lead와 이 to 사이를 끊어서 이 to 이하를 to부터 이 이하를 부사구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lead to 이 표현은 cause라는 이러한 동사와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어떤 극적인 before and after pictures 해서 before and after 하게 되면 이거는 사전 또는 사후의 또는 전후의 이러한 의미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pictures라고 하는 것은 그림이 아니라 모습 뭐 이렇게 의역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사전 사후의 또는 전후의 그러니까 극적인 사전 사후의 모습을 야기시키지 않는다 이거죠. 또는 여기 목적어 to가 왔는데 widespread damage 해서 아주 막대한 그러한 피해. 근데 어디에 대한 피해냐면 to property 해서 어떤 재산상의 그러한 막대한 어떤 피해, 그러한 것들도 야기시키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보시겠습니다. 여기에서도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매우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또 컴마가 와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또 컴마가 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컴마는 계속적인 용법의 컴마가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컴마가 오고, 그 다음에 여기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왔는데 이건 역시 계속적인 용법의 컴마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컴마, 컴마 이렇게 왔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삽입이라고 하면 두 가지 경우라고 했습니다. 동격 아니면 독립부사, 아니면 독립부사구, 아니면 독립부사절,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는 독립부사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접속사 역할을 하는 그런 독립부사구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원래는 이게 이제 이 앞에 있어야 되겠죠. 문장 맨 앞에 있어야 되겠는데 이와 같이 삽입 형태로도 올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it이라고 하는 것은 앞서 언급된 이제 뭐 더위, 뭐 또는 폭염 이게 되겠는데, 그것은 is a silent killer 해서 침묵의 살인자이다. 그 다음에 여기 컴마가 왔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일단 뭐부터 생각을 해야 된다? 등위 접속사냐 아니면 관계사냐, 이걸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보통은 여기 이제 명사가 오게 되면 보어가 오는데 아주 이런 경우는 좀 보기 드문 경우인데 주어가 됐어요. 그래서 and 그 다음에 its victims 그 다음에 비동사인 are 이게 있고 뒤에 형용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 희생자들은 종종 분명하다 또는 뚜렷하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 only가 왔는데요. 이 only라고 하는 것은 뒤에 있는 이 부사구를 수식을 해주는 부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지 또는 오직 in retrospect 해서 회고의 상태에서, 즉 회상할 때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단지 회상할 때 그 희생자들이 종종 분명해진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컴마가 왔죠. 그래서 컴마가 왔으니까 등위 접속사 아니면 관계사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일단 등위 접속사 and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 앞문장 전체를 받는 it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본동사는 was가 있었는데 이 and it을 또 이와 같이 which로 고쳐 쓸 수가 있다고 했죠. 자, 그런데 이와 같이 and it을 생략을 하거나 아니면 이와 같이 which를 생략을 하니까 이 본동사인 was가 being이 돼 가지고 결국에는 이 부사절만 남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해석을 할 때 일반적인 부사절, 즉 컴마가 없이 부사절이라면 이렇기 때문에 앞의 내용이 이제 이러이러하다 이렇게 되는 것인데, 이와 같이 컴마가 있게 되면 이 부사절을 계속 등위 접속사처럼 해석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해석을 하실 때 뭐뭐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앞에 있는 내용은 왜냐하면 이렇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어요. 또는 그냥 간단히 그것은 이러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통계학자들은 tot up 해서 이 tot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는 이제 total이라고 하는 그 동사를 이제 줄여서 이제 이용을 하게 된 동사라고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합하다, 또 합산하다, 또는 더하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excess deaths, 그래서 어떤 과잉의 또는 뭐 이제 많이 죽은 사망을 한 것이죠. 그러한 사망자들과 그 다음에 hospital admissions 해서 이제 병원에 입원하는 거니까 병원에 입원하는 그러한 사례들을 자, tot up 해서 합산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내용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감이 잡히셨을 텐데, 우리가 보통 뭐 홍수나 이런 거는 한 번에 그냥 팍 일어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어떤 그 굉장히 장면이 충격적인데, 이 더위는 그냥 더위 때문에 바로 죽는 것이 아니라 이 더위 때문에 뭐 심장에 이상이 생겨가지고 그래가지고 뭐 병원에 입원해서 있다가 뭐 사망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 사망하는 데 있어서도 좀 시간이 걸리고 또 뭡니까? 그런 것을 이제 집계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그 집계하는데도 오래 걸린다 이거죠.
자, 그래서 그 내용을 지금 여기서 또 괄호를 쳐서 부연 설명을 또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the fact that 해서 여기에 that이라고 하는 것은 동격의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as many as 그 다음에 70,000 people 해서 여러분들이 as many as 그러면 뭐뭐만큼 많은 또는 무려 뭐뭐나 되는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어요. 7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은 died, 사망을 했습니다. 자, as a result of 하니까 뭐뭐의 결과로서, 그러니까 결국 뭐뭐 때문에 사망했다. 아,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a heat wave in Europe in 2003 해서 2003년 유럽에서 그러니까 폭염의 결과로서, 즉 폭염 때문에 사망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as라고 하는 것은 옛날부터 같이 이와 같이 따라다니는 그러한 표현으로서 지금도 이렇게 쓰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as, as에서 이 as를 뭐 유사관계 대명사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냥 여기서는 전치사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만큼 많은 사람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for example이 왔죠. 자, 컴마, 컴마 이렇게 돼 있어요. 삽입입니다. 그런데 이게 동격이냐 아니면 독립부사구냐. 근데 여기서는 독립부사구가 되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원래 이 앞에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다는 사실은 해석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2003년 유럽에서 폭염 때문에 7만 명이나 되는 사람이 사망한 그러한 사실은 명백해졌다 이거죠. Only in 2008 해서 여기서 only라고 하는 것은 역시 이 부사구를 수식을 하는 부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2008년에서야 apparent, 분명해졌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전에는 계속 통계가 이제 계속 나오고 있는 거예요. 사망자가. 그래가지고 이때 이제 그 집계가 된 것이죠. 그래서 이 폭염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사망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 폭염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이제 어떤 신체적으로 이제 안 좋은 상황이 벌어져서 그래서 어느 정도 시일이 흐른 후에 사망하는 그러한 상황들이 많기 때문에 시일이 걸린다는 얘기죠. 그 통계를 내는 데 있어서.
자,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이 문장까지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 컴마에 대한 개념, 그 다음에 이제 삽입에서도 이제 동격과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독립부사 또는 독립부사구 또는 독립부사절로 쓰이는 그러한 사례까지 지금 다 나오게 됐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면서 여러분들 주변에 계신 많은 분들께 제 유튜브 채널 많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